셰프의 손맛, 화덕에 구워 더 쫄깃한 눈과 입이 즐거운 바로 이탈리안 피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최고의 재료, 최상의 맛을 담으려 노력하는 부산 동래구 온천동 롯데백화점 인근에 위치한 안디아모인데, 예. 아따, 이 사장님 얼른 가게 자랑 좀 한번 해주이소.
저희 안디아모는 단순히 음식만 제공하는 장소가 아니라 삶을 윤택하게 하는 문화 공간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재료를 엄선하여 오너 셰프가 매일 홈메이드 방식으로 직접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스지를 일절 사용하지 않고 재료의 순수한 맛을 음식에 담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안디아모의 대표 메뉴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로는 모짜렐라, 에멘탈, 체가, 고르곤졸라 무려 네 가지 치즈로 만든 피자, 바로 꽈트로 포르마시오 피자입니다. 노랗게 얼룩진 색에 짭조름한 특유의 냄새가 침이 꼴딱 넘어가는데 예. 느끼한 맛은 없고 담백함이 가득, 이 끄기다 함께 나오는 꿀에 달콤함까지 이 살아있네. 아, 살아있어. 두 번째 선수로는 강렬한 향, 채소가 씹히며 느껴지는 상큼한 향이 음, 바로 루꼴라 피자입니다. 파릇파릇한 재료의 어우러짐이 진하게 개성 있는 맛을 만들어내는데예. 아따, 이 혀끝을 자극하는 게 알랑가 모르겠습니다. 손님들, 아, 묻지만 말고 맛이 어떻습니까? 응?
피자 같은 경우는 치즈 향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그리고 해산물 토마토 파스타 이런 경우도 안에 그 원래 토마토를 되게 많이 넣었다는, 그 토마토 페이스트를 쓰지 않고 진짜 토마토를 많이 넣었다는 느낌이 향이 많이 나거든요.
음, 뭐 최근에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담백하고 그냥 뒷맛도 그냥 깔끔하고 해서 그냥 틈나는 대로 많이 찾고 있습니다.
셰프의 정성스런 손맛에 화덕에 구워 한 번 더 쫄깃한 눈과 입이 즐거운 이탈리안 피자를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다음엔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뵐게요. 기대하이소.